야, 보현아, 그 뒤쪽으로 와봐.
아 들어왔는데 나.
아, 아니 왜 안 들어갔어 이건 또.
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커버 못
야 거래소 거래소. 왜 너
딴 데로 집 있나 또.
아,
일 대일 아니?
우리 팀 지금 너
이 대일이야.
이 대일이야.
어디가 야, 집이 몇 개
문비비 문비비.
이 새끼 집이
아, 거래소.
아 이 새끼들 뭐야 뭐야?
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거 왜 안 들어왔냐?
아까 아까 나 뭐 붙었지?
아, 이거 왜 안 들어가죠? 문이 몇 번이 열려 있었는데?
벌써 수, 비.
아, 아 유성아 오른 왼쪽에 있는 잡아.
아,
나 누가 들어갔어?
구경만 하지 말고.
누가 들어갔어?
내가 내가 내가.
못 받은 거, 못 받은 거.
야, 문 붙어서 나가. 나 발자 일 등이야.
존머,
붙어서 나가.
야 오늘 저 새끼 숲 빠졌어 근데 한 명.
아니 나 빠지네 때리다가
청상아리 나방컨을 안 해.
야 피 없어가지고 문에 와. 피 없으면 문에 와.
아니야 아니야 이거 근데 전도 백곡 많이 박혔어.
야 문부트는 잡.
청상아리.
아니 야 나 나 발자 일 등이라고 그냥.
일로 일로 내려 내려.
아
나와 나와 나와줄게.
까비. 야,
야, 얘들아, 나 지금 아까 걔네 두 명 있던 집에서 게임 껐거든.
아, 루샤 루샤 걸 루샤 걸 루샤 루샤 걸 다시 와봐.
여기 여기 아까 그 왼쪽?
어, 두 명 있던 집.
아, 한 마리 뛴다. 한 마리 뛴다.
아니 루시아 나 실수로 숲 썼어 이 아이디. 다시 본캐로 올게.
그건 아니지.
아 뛴다고 얘들아. 동로 쪽 동로 쪽 가봐.
확인.
아니 이거 그냥 들어오지. 이거 무조건 이거.
아니 왜 문이 열려 있는데 아무도 안 들어갔어?
루시 걸쳐.
아 맨몸 좀 꺼줘라. 아, 이 개벌레.
아니 이거 이거 왜 안 들어왔냐 얘들아.
아 애들 뭐 밖에서 다 구경하던데?
아니 이럴 땐 최성훈이 있어야 돼.
너무 쫄아 있다.
아 내가 다, 다 밀었는데.
나는 빼. 나는-
아
아니 얘들아 왜 이렇게 쫄아 있냐.
아니 집, 집 들어갈 때 나 있을 때 들어가. 나는 진짜 쪼는 거 하나 없잖아.
그냥 only push로 가자니까.
야, 나는 걔네 두 명 있던 집에서 게임 꺼놨거든. 어그로 끄면 말해.
그럼 제가 들어갈게요.
어.
아니 근데 상대도 한 명쯤은 꺼놨지 않았을까?
루시 거래소.
치지 뭐.
루시 거래소. 야 성현아 캐트보이 밴 시켜줘.
밴해?
아 밴해줘. 다 저거 안 들어갈게 이제.
아 에반데.
창고도 없고 힐러도 없다. 정
대가발.
그러니까.
야 신발 줘 루시. Thank you.
됐나?
아, 방금 방금 십오지게 밀었는데 아 개까비.
어 얘네 템 한 명 맞춰준다.
안 들어간 새끼 누군데?
모른다.
경찰 많은데 그걸 경찰도 덮어 그랬죠 사이코 새끼는. 아 추워 씨발.
아 슐러 형 나가 있다고요?
어.
어 첫 번째 집.
오케이.
문 지금 열려있는 집 있잖아.
음, 오케이.
나는 최성이 들어갈게 이런 거는.
아 나 나 내가 들어갈게.
오 년이네?
얘네 여기서 쳤거든데. 빠져줄래?
그렇지, 저기 가지 마라 저기 가지 마라. 저 일로
맞았다.
얘네 무조건 빠져. 너무
무조건 빠져. 저기 저기 안 싸워.
아,
근데 양쪽 문 양쪽 문 쓰려고 백타 일로 옮길 거다.
그러니까 무식하게 들어올라 하지 말고 껐을 수도 있으니까 두 명에서 일단 들어오려고 해봐봐.
야, 실명검
오케이 오케이.
아, 헷감 진행이 안 돼.
사람 실명검.
이 대 이면 나 안 들어갈게 그냥. 지는 거 아니면은.
블랙 스카이 뭐야.
팅코롭 저거 누구지?
슐라인이 무슨 검이에요?
나 크노 전도.
아 범수 개새끼.
아니 나 발자 일 등인데 거의 그냥 나가서 그, 그 뭐냐 털릴 것 같으면 못 붙어서.
아 잡템들 좀 하자 제발.
전반 전도라며.
아 이들 아 초반 그 중간에 문 한번 붙었잖아.
몰라.
한 명 수 빠졌는데 누구지?
그러니까 저 저 에이스 에이스.
이름 다 이름 다 비슷해. 에이스가 두 명이야.
빠졌어.
아 저 저 그 있잖아 엑스브이아이피 저 새끼 아니 아니 경찰이 빠져 경찰이.
경.